겟잇뷰티 셀.
점점 올라가는 여름철 온도에 피부는 그로기 상태, 수분 보충이 시급해요. 냉장 보관한 토너를 화장솜에 듬뿍 묻혀 얼굴 전체를 닦아내듯 발라주세요. 화장솜을 양볼에 올려 진정시킨 후 스킨케어 스타트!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수분 젤 타입 크림을 얼굴 전체에 얇게 발라주세요. 하트존에 한 번 더 발라 롤링 마사지를 하여 레이어링 해줍니다. 여름은 피지 분비량이 가장 많은 시기예요. 구제불능 트러블 박살내기. 스팟 세럼을 면봉에 묻혀 농이 빠진 뾰루지와 뾰루지 자국 부위에 톡톡 찍어 발라주세요. 이때 살살 펴발라주는 것이 포인트. 내리쬐는 태양 아래서 햇빛만큼 화사한 피부를 뽐내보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 전체에 바르고 하트존에 한 번 더 덧발라 집중 케어해주세요. 비비크림을 피부결을 따라 펴발라 외부 열을 차단하고 톡톡 두드려 산뜻하게 마무리합니다. 립밤으로 입술까지 촉촉하게 케어하면 완성! 스페셜 썸머 케어 팁으로 뜨거운 여름철에도 산뜻하고 화사한 피부 놓치지 마세요.